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스다육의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예스다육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가격이 좀 착한 아이들, 조금 큰 아이들, 몸값이 있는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다 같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큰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둥근잎 비취리데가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오, 얼굴 엄청 크죠? 이 아이들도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이렇게 얼굴 크지만은 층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엄청 크네요. 요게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 끝 라인 쪽으로는 살짝 물이 들어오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이렇게 얼굴도 크지만은 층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큰 아이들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원종 캔디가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요즘 계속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농장에서 두수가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죠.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요. 만, 이만 원 하니까 이십 퍼센트 하면은 많이 차이 나죠. 이게 많이 차이 납니다. 이만 원에서 만 육천 원으로 확 내려옵니다. 원종 캔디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아쿠아리스도 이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두수는 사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오 두도 있고요. 적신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 완전히 이렇게 지금 이 정도 프릴이 있잖아요. 핑크색으로 물들고 전, 전체적인 바디 색감이 좀 맑은 톤으로 나오면은 핑크색이 올라왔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네, 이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원종 파피스 로즈도 가격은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있어요. 삼만 원에 요 파피스 로즈가 요렇게 철화예요. 철화. 여기 철화로 되어져 있죠. 철화가 가격은 삼만 원 합니다. 전체적으로 철화로 되어져 있어요. 원종 파피스 로즈는 제가 비교해 보니까 요거가 더 둥글둥글 잎장이 이렇게 돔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서 조금 더 동글동글한 느낌이 들어요. 물들면 똑같이 빨갛게 예쁘게 물들겠죠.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휴밀리스가 가격 이만 원에 묵둥이들이 들어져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많이 굳혀져서 요 가을에 빨리 색감이 올라올 것 같죠. 지금도 요 정도 살짝 뿔이 올라오는데 완전히 굳혀져서 요 통통하게 다 자리 잡은 아이들 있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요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도 이 정도 아이들은 다 굳혀져서 바로 심어서 물들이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 휴밀리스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맑은 젤리는 어, 소개를 해드렸죠. 여기 안쪽에서 젤리 타입으로 지금 굳혀지고 있어요. 요거 잎장은 조금 이제 굳혀지면은 요게 통통하게 줄어들겠죠. 지금으로 봐서는 요게 이제 살짝 새로 나오면서 통통하다 보니까 요렇게 살짝 어, 잎장이 요거하고 안쪽하고 조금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이 살짝 오죠. 다 굳혀져야 이제 되겠죠. 이런 아이들 굳혀져서 하엽으로 지고 새로 나오면서는 이렇게 통통하게 동그랗게 젤리 타입으로 또 굳혀질 것 같아요. 맑은 젤리라고 합니다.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니바트 금인데요. 니바트 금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 합니다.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처음에 정말 어, 니바트 금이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서 정말 가성비 좋다고 제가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예, 가격도 착하면서 엄청 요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 이만 원에 있고요. 큐빅 프로스트 금인데요. 철화예요. 철화가 금으로 되어진 철화가 있거든요. 어, 이렇게 금이 섞여져 있어요. 군데군데 금이 섞여져 있습니다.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지만 요게 이제 옆으로 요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십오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많이 묵어져서 철화가 이렇게 많이 엮여져 있어요. 어, 이렇게 이런 모습이랍니다. 이만 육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어, 큐빅 프로스트 금 철화, <laughs> 조금 길지요. 금 철화, 금이 들어가져 있어요. 금이 전체적으로 싹 퍼질지 그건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군데군데 있으니까 이 아이들이 묵어지면서 금으로 조금 다, 다 퍼주면 훨씬 더 예뻐지겠죠. 이렇게 군데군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에스메랄다도 인기가 참 많은 아이들 중에 하나죠. 요거 지금 안 굳혀져서 이렇게 잎장이 조금 긴 모습이지만 처음에 정말 동글동글하게 나왔던 아이들, 어, 인기 정말 좋았었죠. 너무너무 예뻤었죠. 요 아이들 물들면 빨간색 톤하고 음, 묵둥이들 매니아님들 거 키우는 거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gasps> 너무너무 예뻐요. 정말 통통하게 굳혀지면서 동글동글해서 물들면 예쁘거든요. 요게 지금 요 아이들이 얼마일까요? 만 육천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죠. 한번 또 붙여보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안다미르도 가격은 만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안다미르 같은 경우에는 요게 구 센티미터 풀분에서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물들을 살짝 물이 들어오죠. 이런 아이들도 원종 나라나 나나 후꾸민이나 그 비슷한 이런 얼굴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예쁩니다. 안다미르 물들으면 예뻐요. 두수도 많아요. 이 아이들도 자구들이 많이 요 안쪽에서도 더 나오고 있거든요. 음, 만 육천 원 하니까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레인드랍 대품인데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요게 묵둥이죠. 요게 지금 묵둥입니다. 요 아이들 빨갛게 물 들어오면 또 한눈에 딱 들어오겠죠. 이렇게 이 아이들 삼만 오천 원에 이 정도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레인드랍이 이렇게 작, 조금 작은 아이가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레인드랍 만 육천 원 해드립니다. 아, 여기도 있어요. 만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 오두도 있고요. 목대는 목질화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이제 조금 굳혀져서 얼굴 좀 작아져서 지금은 성장을 하니까 얼굴이 좀 커졌잖아요. 빨갛게 물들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만 육천 원 하니까 이 아이들도 조금 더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샤르먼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샤르먼도 만 사천 원 합니다. 요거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죠. 이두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 완전히 물들었을 때 깨몽으로 더 물드니까 색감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니디아가 있어요. 니디아는 빨갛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지요. 또 층수도 많고요. 무거워진 아이로 보입니다. 짤막하게 잎장 이렇게 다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예, 자구는 하나씩 이렇게 나오기도 하나 봐요. 기본 풀분에 들어서 이렇게 딱 굳혀졌어요. 니디아. 니디아가 처음에 어우, 많이 예전에 많이 판매를 했던 아이들이에요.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들거든요. 이 아이들은 지금 다 굳혀져서 잎장 짧아졌고요. 통통하게 이렇게 봉오리를 또 만들고 있네요. 니디아 가격 만원, 엄청 착한 거죠. 예전에 처음에 소개할 때 생각하면 엄청 착합니다. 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푸시캣이 요 아이들 이제 굳혀지면 너무너무 예쁠 아이들이죠. 푸시캣이 이렇게 세 포트 밖에는 안 남아져 있는데요. 요거는 두수가 조금 더 많네요. 자구가 나왔나 봐요. 가격 만원 하니까 요 아이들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하죠. 군생이. 요 아이들은 이제 입장이 긴 입장에서 한 단계 낮춰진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동글동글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할인 받으시면 훨씬 착하겠네요. 오, 너무 괜찮지요. 임브리카타가 가격은 만원에 이 아이들 꾸준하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게 더 그 무거져야 이 아이들이 동글동글하게 예뻐요. 임브리카타 요 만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스타마크 철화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스타마크 철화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스타마크는 많이 나오는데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생얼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물이 안 들어서 눈에 확 띄지는 않지만 스타마크도 참 은은하게 고급스러운 아이죠. 핑크색도 있으면서 은은하게 또 고급스러운 아이. 이만 원, 철화가 이만 원 합니다. 할인 받으시면 어, 전체적으로 다 할인 받으시면 정말 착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슈가슈가가 가격은 만 사천 원 합니다. 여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 정도 되는데, 이 아이들도 조금 더 연한 색감으로 보랏빛이 조금 더 강하겠죠. 지금 봐서는 보랏빛이 조금 더 강할 것 같아요. 두수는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아이들 만 사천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할 것 같고요. 홍등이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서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층수도 이렇게 많고요. 많이 무거워진 아이로 보입니다. 예, 통통하게 이렇게 붙여져서 오므리고 있는 아이. 어, 예뻐요. 이게 자구도 아주 크게 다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묵둥이에요. 무거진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이시 그린 같은 경우에는 오, 괜찮은데요. 아이시 그린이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얼굴이 크게 있죠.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두수는 자구들이 나왔기 때문에 두수는 뭐 이렇게 보면 삼두도 있고 두수는 조금씩은 다른 것 같아요. 뽀얀 백분이 있으면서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쁘죠. 예, 이 아이들은 물을 많이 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예, 삼두가 이렇게 예쁘게 잡혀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구가 더 나온 아이들도 있어요. 네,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많이 굳혀졌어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통통해졌거든요. 그래서 물들 좀 빨리 물들겠죠. 마루니리 가격 팔천 원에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기 많이 굳혀져 있는 아이들이죠. 많이 굳혀졌어요. 얼굴이 이 정도 나타나면 많이 굳혀지고 색감도 예쁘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우, 예쁘죠? 이 아이들. 어, 핑크색으로 물들면 훨씬 예뻐요. 이 정도 굳혀져. 이 아이들도 굳혀져야 색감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카시오 적금 가격은 육천 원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기본 풀분에서 좀 작게 있지만은 요거 포스가 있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길쭉하게 포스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오므리고 요 안쪽에 봉황처럼 오므리고 있는 아이들 육천 원 하고요. 이렇게 살짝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큰 삼두는 가격은 만 사천 원 합니다. 와, 이렇게 살짝 오므리고 있는 거 보세요. 예쁘죠? 요 카시오 적금 소개해 드리고요. 피치스 앤크림도 가격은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육천 원 합니다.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삼두로 있는 아이들, 굳혀진 아이들이죠. 묵둥이에요. 이게 하엽 정리하면 목대가 드러날 것 같아요. 아이들 육천 원 하고요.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한 거죠. 해피니스가 가격은 만 원 합니다. 해피니스가 오, 요거 층 많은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층이 많아요. 해피니스도 어, 전체적인 색감은 맑은 톤에 요 끝에 라인에 어, 색감이 빨갛게 올라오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만 원.
오, 너무 괜찮죠. 요게 좀 살짝 다르네요. 이렇게 크게 더 굳혀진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팔천 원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샤르먼을 이 두짜리 소개해드렸는데 이 아이들은 외두짜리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네요. 가격은 만 원 하니까 팔천 원에 이두하고 외두는 많이 차이 나네요. 이 아이들 예쁘죠? 이게 층수도 많고요. 다 굳혀져서 통통하고 색감도 예쁘게, 이보다도 더 예쁘게 물이 듭니다. 만 원에 이 아이들 샤르먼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고요. 차우바니에 이렇게 분지를 해서 얼굴 엄청 많아요. 이보다도 더 많은 아이들, 꽉 찬 아이들도 있어요. 만 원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니까 요거 꽃피면 너무너무 예쁘죠. 음, 이게 코너 같은 경우에 잔잔한 꽃이 펴서 예쁘더라고요. 테슬라 가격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너무 괜찮은데요. 이 아이들 지금 보면은 물은 아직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층수 보세요. 많아요. 층수 많고 보조개 라인이 여기 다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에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테슬라. 어머, 이 아이는 조금 더, 어, 특별하게 변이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테슬라 금으로 변이가 되나요? 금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테슬라, 테슬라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금도 나오기는 하더라고요. 요거는 살짝 동글동글하게 또 변이가 오는 듯한 그런 느낌도 살짝 있어요. 물들면 어떨지 모르는데 지금 봐서는 좀 그런 느낌도 있네요. 요 아이들 가격 육천 원 하니까 테슬라 엄청 가격 착하죠. 오, 너무 괜찮아요. 해맑음 젤리가 있어요. 이렇게 해맑음 젤리는 이렇게 톤이 이렇게 물이 드네요. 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 아이지만은 굳혀진 아이죠. 통통해졌고요. 색감 전체적인 색감이 다 바뀌었어요. 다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만 이천 원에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 해맑음 젤리도 살짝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죠. 만 이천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농기시마 벨베라 요 군생 항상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 합니다. 이렇게 풀분에 있는데 아무래도 군생 이렇게 두수가 많아서 얼굴은 살짝 작지만은 좀 매력적인 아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퓨어러브 같아요. 어, 퓨어러브일까요? 어메이징 그레이스일까요? 이렇게 지금 물이 살짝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요 아이들은 어메이징 그레이스에 조금 더 가깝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가격이 적혀져 있지는 않은데 다 굳혀져서 이렇게 통통하게 너무너무 예쁘죠. 어, 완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도 가격은 정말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알사탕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요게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는데요. 그래도 떼글떼글 많이 굳혀졌고 두수도 많이 있는 아이들 만 원 하고요.
요 아이들은 스톰인데 스톰이가 이렇게 있나요? 요거가 지금 가격하고 이렇게 적혀져 있지는 않네요. 요런 모습으로 있는 아이. 스톰일까요? 스톰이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런 블러드런은 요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죠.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있고요. 물들면 약간은 아이보리 색감의 핑크색으로 물들면 참 고급스러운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어, 로조가 요 아이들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에요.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어, 노즈 너무너무 또 고급스러운 아이죠. 이렇게 색감 진하게 물 들어왔어요. 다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이두가 만 팔천 원 하니까 할인 받으시면 조금 더 착한 가격이 되겠고요. 요거가 베리 종류일까요? 이렇게 있습니다. 어, 베리일까요? 하월야일까요? 이런 모습으로 있는데 가격하고 이름이 지금은 적혀져 있지 않은 상태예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두수가 엄청 많은 아이들이네요. 핑크베라가 요 분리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 아이들도 어우, 엄청 이렇게 풍성하게 있어요. 그래서 살짝 요 아이들은 농분에 심어 놓으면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수도 많아요. 요 아이들. 이게 원래 엄마 몸에서 이게 아이들이 지금 보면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자구가 나온 아이들도 목질화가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묵은둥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목대에서 자구가 나온 아이들 분갈이 하다가 분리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만 원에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주십니다. 이렇게 풍성하고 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전체적으로 물들면 네, 너무너무 예쁠 것 같죠? 집시 근무지도 가격은 이 아이들이 얼마일까요? 가격은 팔천 원에 있습니다. 집시 근무지가 있고요. 라즈아가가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있습니다. 라즈아가도 이제 물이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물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간 톤이 살짝 올라오고 있네요. 이 아이들 이렇게. 이 아이들은 이제 금으로도 나오나 봐요. 이렇게 살짝 금도 있는 것 같아요. 만 팔천 원에서 할인 받으시면 엄청 착하죠. 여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자구들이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고요. 알사탕도 이 아이들은 큰 아이들이에요. 가격은 뭐 사만 팔천 원. 이 아이들은 묵둥이에요. 목질화가 다 되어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통통하게 굳혀지면 훨씬 예쁘겠죠. 안쪽에서 이거 나오는 거 보세요. 요게 알사탕이 초창기에는 몸값이 또 거하게 있던 아이들이라 기존에 나왔던 아이들이라 다 묵둥이네요. 물들면 훨씬 예쁘겠죠. 사만 팔천 원 하고요. 코르테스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이만 원에 있습니다. 코르테스도 물들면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합니다. 약간은 이렇게 어, 잎장이 길쭉하면서 이런 아이들 많이 있죠. 어, 요런 느낌으로 있는 아이들이 부케나 아니면 메이플이나 이런 아이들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메이플이 여기에 바로 있습니다. 느낌상 요 아이들이 메이플하고는 요 끝 라인 쪽으로는 많이 다르네요. 많이 달라도 같이 이렇게 놓고 비교를 하면 달라도 또 언뜻 보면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메이플은 이제 빨갛게 물들어야 눈에 확 띄겠죠. 지금은 어, 빨갛게 물은 안 들었지만 메이플이 만 육천 원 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스 다육에서 또 예쁘게 또 이렇게 준비해 놓은 아이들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